나이스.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이고, 더워.
서둘러 볼일을 마친 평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팔당에서 출발해 보는데요.
나오니까 고양이 세 마리가 슬픈 표정을 하고 앉아 있었어.
<laughs> 어디서?
거기 한 마리씩 뚝뚝 떨어져가지고 <laughs> 마당에.
니네 또 가냐 이거야?
자주 오가며 정이 들었는지 길냥이 아니 집냥이가 된 어린 고양이 3마리가 눈에 밟히네요.
언니가 밥 많이 줬다 그랬지. 우리가 밥.
어제 연수원에 춘천 사시는 분이 이번 주는 어디 가요? 물어봤는데 춘천 가네.
<laughs>
생활교육연수원 한붓 꽃그림에서 1년짜리 교육을 목요일마다 받고 있는데 마침 춘천 이야기가 나온 터였습니다.
춘천 사람은 중앙동에서 안 보신다. 핸드폰 보신다. 번 많이 연결되네.
응.
우리 올 때도 그랬는데.
어, 조재선님 기억할게요.
요즘 들어 가보세팀 세나 채널이 자주 털리는데 모두의 연결을 잊지 않고 해주었네요. 바이크 기종과 얼굴은 몰라도 성함은 오래도록 기억될 듯합니다.
아, 저기도 단풍이 이쁘네.
음, 색이 바뀌었어, 이제.
강원 지역은 단풍 막바지인 듯합니다. 사실 단풍은 핑계, 우린 닭갈비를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 놀라.
강희대길로 가네.
아이고, 가방.
아이고, 가방.
아이쿠, 건넜어.
아, 이쁘다. 가도 가도 맨날 처음 가는 길이 있어.
어,
아, 여기 갔었어, 이잖아.
갔었어요?
근데도 계절이 바뀌어서 그런가 맨날 신선해.
계절이 바뀌니 길마다 새롭습니다.
다르지.
이 또한 온몸으로 풍경을 마주하는 라이딩의 묘미일까요?
단월로. 신호받았어.
어, 우리 여기 그때 편의점에서 쉬었던 단데.
아, 거기네. 일로 오니까.
음, 그러면 명성.
단월 명성터널을 빠르게 빠져나가
비발디 파크를 한번 가보자.
네.
비발디파크로 접어듭니다.
아따, 멋지구리 여기도.
주변길이 너무나 멋지네요.
우와, 어찌구리. 와,
와, 잘 들었다.
아따, 여기 봐라.
아, 저 가는 길 이쁘네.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우리나란 골프장 주변, 리조트 주변이 답인 것 같습니다.
신발도 파크.
옛날에 웅이 데리고 여기 왔던 거 기억나? 눈 있을 때? 기억 안 나지?
추울 때였나? 이 길?
그래, 여기 차로 와가지고 웅이 데리고 왔었잖아.
그래? 여기 소노펠리체 묵은 것만 기억나는.
그래갖고 거기 눈썰 매장 있는데 거기 눈이 있어갖고 웅이 거기 눈 밝게 해주고 그래.
아, 거기가 여기야? 거기가 여기야?
눈 올 때 풍경하고는 달라 낯설었지만 언젠가 와본 길이었네요.
여기지. 차 여기 이쪽 주차장에다 대놓고 갔잖아.
맞네, 맞네. 여기 걸어서. 이게 다 눈밭이었는데.
그래.
아하.
여기도 구경 다 시켜주고 여기도 걸어갔다 왔고.
강아지 웅이도 무척이나 좋아했던 추억의 길이 되었습니다.
아따, 여기도 단풍 이쁘구만.
아유,
예쁨주의, 멋짐주의, 환상의 길을 달려갑니다.
와, 예쁘다. 이게 오묘하네, 색깔이.
팔봉산, 팔봉산, 좌측.
음.
어허.
아, 팔봉산.
어, 이렇게 보니까 제대로 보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병풍 같은 산이야, 진짜.
오, 여덟 개 맞네.
홍천 구경 중 제1경이면서 100대 명산에도 포함될 만큼
어이가
자기 까면서 좋아.
산세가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고스란히 8개 능선을 지나는 건 처음입니다.
다 넘은 거구나, 능선. 어,
덕만이 터널 지나니 금세 춘천 기운이 느껴집니다.
다 왔네.
좋네.
춘천 시내에도 가을이 무르익어 가네요.
요놈은 진짜 이쁘다.
음, 색이 잘 들었어.
우와, 저 은행나무 좀 봐. 완전 풍성해.
음, 냄새, 닭갈비 냄새.
어, 좋다. 자기야, 나 뒤따라왔어요.
응, 알았어.
나도 가고 있어요.
잘했어.
<laughs> 코지가 보인다, 고지가 보인다.
고지가 보인다.
고지, 코지.
어, 나 들어갈 수 있어?
어.
들어와서 들어와.
잘 알았습니다.
늘 묵었던 숙소에 짐을 풀고 서둘러 냄새가 유혹하는 그곳으로 건너갑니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크하지만 재밌는, 무엇보다 손맛 좋은 주인장이 계신 곳 춘천 숯불 닭갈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습니다. 또 반갑습.
반갑습니다.
5개월 전에도 2개월 전에도 다녀갔던 곳, 올해만 세 번째 방문이네요.
아이, 총각 들어오면 아가씨 쳐다보니까 우리를 다 쳐다본다고.
아, 맞아. 우리는 늘상 봐갖고 지겨우니까 고기나 잘 굽지.
뭘 또 지겨워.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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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잘못했어.
놨다고 해라.
인스타에 올려드려?
유독 젊은 사람들이 많지 않은 곳인데 인스타에 올려드릴까 하다 줄 서서 먹기
<laughs> 올릴 거야?
저 욕심.
싫어 텐덤로그 유튜브에만 올려보기로 합니다.
줄 서서 대기표 받아야 돼.
오늘의 또 여기를 같이 있게 해주셨네요.
감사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
시래기 듬뿍 된장국과
이게 아마씨하고 뭐라 그러지? 메밀하고 아마씨. 아마씨.
아마씨와 메밀 넣어 볶은 밥도 예술입니다.
아마도
양껏 먹고도 한 판 더를 외치다 결국
아,
저 길에
배가 터지고
북한강변.
따라가 저 길.
말았네요.
오, 길가 뭔가 하는 것 같아.
쭈르륵 쭈르륵.
산책이 필요한 타임, 주변에 무슨 축제가 있나 싶어 공지천을 걸어보기로 합니다.
반짝반짝해. 야경 보고 가네.
지금 우리가 그 실컷 먹고 춘천에 뭐 공지천에 뭐 한우 축제가 한다길래 찾아갔다가 못 찾아서
젊음의
경북 경산 지인과 긴급 통화 중.
가고 있는데
아니, 고기를 8인분 먹이더니 숙소 갈 생각을 안 해요.
늘 약 올리기만 하네요.
지금 숙소가 안 보인다.
1시간여를 걸어 숙소 도착. 적당한 피로가 몰려드는 저녁입니다. 이튿날 시간 맞춰 조식을 챙겨 먹고 나서는 아침입니다.
평소 빵을 즐겨 먹진 않는데 공짜라면 피해갈 수 없죠. 이렇게 아침을 빨리 챙겨 먹을 줄 알았다면 한 번 더 고심해 볼 걸 그랬습니다.
명동 호텔 맞은편 소양강 다슬기 본점 시청길 12번 길 17-5 주소. 맛있게 드십시오.
텐덤만 패스하고 모두들 든든히 속을 채웠나 봅니다.
이게 뭔 꽃이야, 이게?
뮬리, 뮬리, 자기야.
오, 핑크뮬리.
핑크 뮬리.
핑크뮬리.
고석정 꽃밭 축제에서 보았던 핑크 뮬리를 마주합니다.
와, 이 사진 명소네.
25년도 가을도 예쁘구나.
와방.
음,
가방, 또 가방.
두 개 다 통과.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화천,
지방 오면 지명들이 생소한데 한 번씩 이렇게 되뇌이며 기억에 저장합니다. 새밑 터널 지나 구다리 터널입니다.
이다리 터널.
야, 이거는 뭐야? 어프로치 연습하는 파크야, 파크?
아예, 파크
어,
화천에도 파크골프 인구가
골프장이네.
파크골프장 멋있네.
대단한가 봅니다. 경기장이 잘 조성되어 있네요.
풍경 보러 올만한 예쁘네. 산수화 터널.
이름도 예쁜 산수화 터널을 지나면 복귀 전 경유지로 찜해놓은 평화의 댐에 입성하게 됩니다.
평화의 22km 핑크댐.
어제 지나온 비발디 파크 길만큼이나 곱게 물들어 있네요.
와, 진짜 이쁘다. 아,
더 물들었다.
아, 진짜 이쁘다.
올라올수록.
차량, 차량.
가슴이 설레네.
어메.
아, 오토바이.
야, 낙엽송이 아주 진짜 잘 들었네, 우리.
음.
너무 이뻐.
가슴이, 가슴이 뛴다니까, 자기야.
음.
너무 이뻐요.
이거 떨어지는 건 아주 한 번에 확 떨어지는데.
그러지.
이 길은 2배속으로 달려볼까요?
아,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야, 같이 진짜 멋있다.
우와,
응, 응.
아,
엄청나네.
급하고, 급하고.
음,
야, 여기도 코스가 아주 괜찮네. 환상의 코스인데.
음. 차도 없고.
풍경에, 이 winding에 그냥 맛길인데, 맛길.
음.
여기도 바이크들 많이 오대.
그래?
근데 이거 처음 가는 길은 아니지, 자기야.
한번 갔다 왔지.
우린 처음이지?
우리 처음에 그때 우리 없을 때 여기 한번 왔다.
응, 응.
핵구이하고 캐논하고 탔을걸?
어, 추억의 새꼬리와 생각나.
어, 둘 다 추억이 됐다.
자전거.
펫보이와 캐남만 달렸던 길을 오늘은 스글 두 대 BMW가 함께 지납니다.
해산 터널.
최고봉, 최고단, 최고봉, 최강.
아이쿠야, 애탔다.
해산터널 지나 이어지는 꼬불길도 빠르게 지나가 보기로 합니다.
여기 지나면 해산이야, 해산. 어, 여긴 양구야.
화천군일 거야, 화천군.
해산.
여기 꼬불꼬불이야, 계속.
응.
꼬불,
버블,
꼬불.
꼬불,
여기도 버블,
꼬불,
버블,
꼬불,
버블,
평화로 터널 입구.
꼬불,
버블,
꼬불, 꼬불,
버블. 우와, 우와,
꼬불,
음,
멋있다. 우와,
꼬불,
버블.
꼬불,
오,
꼬불,
음.
꼬불.
비수구미.
비수구미도 많이 들어봤는데?
오른편으로 가면 비수구미, 우린 직진의 평화의 댐으로 달려갑니다.
네. 대한민국 짝짝짝짝.
Good, good, good. 평화의 댐.
평화의 댐을 왔구나.
내 마음에도 평화가 왔어요.
<laughs> 나.
그래요. 평화가 왔어요.
와, 단풍 진짜 예쁘다.
아,
따따따따띠 따따. 아, 이 나무 진짜 이쁘다.
댐 아래 공원이 있는데 화장실도 이용할 겸 한 바퀴 크게 돌아봅니다.
아까 여기네. 여기였네.
여기로 올라오네.
절로 내려와서 됐네.
어,
그러니까
커피 한 잔 마시진 못했지만 단풍 향기는 너무나 그윽했네요.
평화로 1부터 3065기.
그렇게 많아.
음, 이 길이 쭉 이어져.
오가며 풍경을 담았던 평화로 1부터 3065길의 모습입니다.
이야, 안녕 안녕 하는 거 같아. 안녕 안녕. 박수 짝짝짝짝짝.
식집을 여기서 시켜 먹는 거야.
음,
<laughs>
진짜 진해, 진짜.
한 번씩 팔당 가면 칡즙을 얻어먹었는데
어,
전망대.
이곳에서 주문하셨다네요.
알았어, 여기 어디다 세울까?
어허.
난 여기다 세울래.
뒤에 차들이 있다.
꿀에다가 10일 동안 한 거. 이게 알갱이가 도라지예요.
<gasps> 저렇게 많이. 아.
이걸 잡수세요. 그러면은 기관지 있잖아요. 이게 한 두세 병만 먹으면은 기관지 끝이에요. 이 꿀은 1년에 한 번 뜨는 꿀.
해산령 전망대 쉼터에서 도라지 청도, 토종꿀도 맛나게 얻어먹었네요.
전망대
토종꿀 냄새나.
감사합니다. 생일이야? <laughs> 와.
그 혹시 그 와사비 같은 이런 걸 좋아하세요?
네.
먹고 있잖아요.
해봐놨을 거야.
아, 색깔 진짜 이쁘다. 아, 이 나무도 예쁘다.
어우, 복스러워, 복스러워.
어,
산에 물 드는 거 봐, 오른쪽에. 아,
아,
와,
가는 길도 예쁨주의, 멋짐주의 만발입니다.
아.
멋지거리, 멋지거리.
과방, 과방.
네, 진짜 나오기를 잘했네. 닭갈비 먹으러 나오기를 정말 잘했지, 자기야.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수채화하다, 수채화.
야,
여기저기 보는 곳마다 감탄이 막 <laughs> 절로 나오네, 절로 나와.
닭갈비 덕에 단풍 구경을 원 없이 하는 올 가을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춘천 이제 벗어나는 거야?
올해는 마지막일지 모를 춘천과는 이별.
아,
지천촌 지나 주유소를 만나니 바이크 형님들이 포진해 있네요.
여기서 쉰다고? 떨어져라 뚝딱, 떨어져라 저라 뚝딱. 아, 이런 것도 사진 한 방 딱 찍어가지고 거실에다가 딱 걸어놔야 되는데.
사진 한번 팡 찍어드립죠.
내 오토바이가 자꾸 나보고 리모컨 키가 도달 위치에 안 있다고 알려줘서 꺼내서 내가 알려줬어.
BMW 1250의 에러, 한 번씩 주머니에 키를 찾지 못합니다. 배터리를 갈아도 같은 에러가 뜨네요.
청대교, 다시 청대교.
한적하네.
물놀이객이 없으니 가평대교 주변도 평온합니다.
물놀이 시즌이구나. <laughs>
차량, 차량.
모두 가. 아주 좋아.
아우, 멋지다.
차량, 차량.
오토바이들이 유난히 많은 복귀 코스를 지나며 닭갈비에 진심이었던 우리의 박투어를 종료합니다.
오토바이.
모두 가. 로글이다, 로글.
많이 가네.